어촌에 온 맛을 느끼게 해줘야 되는데. 어이씨.
선배님! 뭐 잡았어요?
그렇게 크진 않잖아.
네.
할 게 없다 진짜. 정말. 진짜 먹을 게 없어. 아, 큰일이다. 어떡하냐? 무하고 대파지? 뭐.
이게 무슨 생명체야?
<laughs> 안 가려. 효진이는 나 잘 안 가리지? 응.
아예 왜 효진이도 낯 잘 가리지?
아, 그래?
맞아.
어. 얘도 친하지 않은 사람하고 많이 싸워.
아, 약간 스트레스 풀리는 그런 게 있구나.
어, 미, 묘한 텐션이 생긴 거야, 효진이 때문에. 하려고.
아이씨, 금방 온 것 같아.
그래?
아, 진짜?
확 땡겨. 땡겨.
어! 어!
땡겨. 땡겨.